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차량 안내에 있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저희 수원 쪽에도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원 쪽 일부 매매단지에서 많은 비에 의해서 일부 차량들이 침수가 좀 된 걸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서는 이러한 부분들 어떤 부분 어떻게 걱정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차량 점검이나 차량 안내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까지 세심하고 꼼꼼하게 체크해서 안내해 드린다는 거 당부의 말씀 한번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본격적으로 한번 안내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어, 제 옆에 있는 실버바디의 그랜드체로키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프의 사륜구동 기술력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완성도 높은 기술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험로라든가 일반 on-road 주행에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박이나 캠핑 시에도 굉장히 용이하지만 패밀리카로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그랜드체로키 삼 점 영 디젤 오버랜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프에서 가장 높은 등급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십삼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한 단순 교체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성능 점검상 누유가 전혀 없는 올 양호 판정까지 받아둔 오늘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실내외관 보시기 전에 엔진룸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입고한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세척 관리 상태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후드를 열었을 때 어떤 부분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어떻게 하셨는지 여부를 카메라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봤을 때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에 슬러지가 많이 껴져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오너분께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제때제때 잘 못 맞췄다, 요 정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탭이라든가 바닥면에 슬러지 껴져 있는 부분 전혀 없었다는 거 참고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쪽에 보시면 냉각수 보조 탱크 위치에 있는데요. 이렇게 후레쉬로 비추어 봤을 때 지금 냉각수 본연의 색깔을 아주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냉각수 캡을 열었는데 냉각수 위쪽에 오일이 붕붕 떠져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냉각수가 엔진 쪽으로 유입이 되, 되고 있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구입하시고 수리 비용으로 굉장히 많은 비용으로 또 지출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지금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 사운드를 듣고 계시는데요. 지금 엔진 소리 외에는 이음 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요. 아주 일정한 패턴의 깔끔한 엔진 사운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안쪽에 이렇게 레벨 게이지를 열어보셨을 때 혹시 오일 구멍 안쪽에서 오일을 뿜지는 않는지 연기가 올라오지는 않는지 정도만 체크를 해주셔도 엔진 컨디션을 어느 정도는 가늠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 중에 한 가지라도 증상을 보인다고 하면 꼭 담당 딜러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협의 후에 차량 결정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상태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요. 실내외관 상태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범퍼라든가 휀다 보니까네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 몰딩에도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뭐 데미지 들어가 있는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좀 이쪽에서 느껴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끝쪽이라든가 하단부 쪽에 크랙이 있다거나 파손된 부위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도 도어 쪽에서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앞쪽보다 조금 더 많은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충분하게 남아있는 상태고요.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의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박스형 SUV 디자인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낭성적인 이미지를 많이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위쪽부터 보시면은 스포일러라든가 썬팅지가 열선에 의해서 기포가 찼다거나 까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에 트렁크 lid 쪽이라든가 양쪽의 테일 램프에도 크랙이 있다거나 파손된 부위도 전혀 없습니다. 이런 크롬 몰딩들의 장식들 또한 연식 대비했을 때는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범퍼 쪽 하단이라든가 범퍼 쪽 측면, 지금 뭐 추가적으로 수리를 필요해 보이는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 쭉 보셨을 때 역시나 도장의 색깔이 안 맞는다거나 전체적인 단차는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뒤쪽 범퍼나 휀다 간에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뒤쪽 휠 쪽에 여기 손, 손에 보이시는 약간의 지금 사용감 외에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안쪽이라든가 지금 크롬 몰딩들이라든가 썬팅지의 사용감 역시나 전반적으로 너무 준수한 상태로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뒷 도어부터 앞 도어까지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특별히 문콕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휠 쪽도 역시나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측면 쪽 범퍼나 휀다 보니까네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두운 톤으로 깔끔한 시공되어 있고요. 앞 유리에 스톤 칩이 있다든가 실금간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 후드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캐릭터 라인 자체도 에스유브이에 좀 잘 어울리는 좀 남성적이고 강한 그런 캐릭터 라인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다거나 붓터치가 보기 싫게 들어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양쪽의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식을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맑고 투명한 상태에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지프 그랜드 체로키의 어떻게 보면 좀 상징적인 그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크롬을 많이 쓰는 것 자체는 역시 미국차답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까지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릴에도 뭐 크랙이 있다거나 파손된 부위 전혀 없고요. 범퍼나 범퍼 하단, 범퍼 측면 쪽까지 전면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었던 것 같고요. 여-, 어, 외관 상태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실내 상태 어떨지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풀 사이즈답게 트렁크 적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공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박이나 캠핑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또 앞쪽으로 폴딩을 하게 되면은 성인 남성 두 분 정도가 충분히 누워서도 사용이 가능하신 공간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단 적재가 가능한 luggage 스크린까지 이렇게 준비가 빠짐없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이라든가 하단부 쪽에 트렁크 공간이지만 사용감을 말씀드리기가 애매할 정도로 굉장히 아껴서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측면 쪽으로 보시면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뒷 도어 쪽으로 넘어가셔서 도어 캐치라든가 각종 마감재의 사용감 또한 뭐 찢김 현상이 있다거나 까짐 현상 전혀 없이 아주 준수하게 관리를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 풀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다운 정말 넉넉한 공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차 감성이 그대로 느껴지고 있는데요. 쿠션감 아직까지도 잘 살아 있고요. 특별히 해지거나 까진 부위도 전혀 없습니다. 앞쪽 콘솔 쪽에 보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 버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 도어 쪽 보시면 도어 캐치라든가 각종 윈도우 버튼의 사용감 역시나 특별히 훼손된 부위 없이 굉장히 아껴서 잘 관리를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앞쪽에 핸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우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가죽에 해짐 현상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아래쪽에는 전동 telescopic 기능 보시는 것처럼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이상 경고등 뜬 거 전혀 없고요. 알피엠 또한 아주 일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터치 방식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보시겠습니다. 화면 역시 선명하게 아직까지 잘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듀얼 풀 오토 공조기 에어컨과 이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 제어 장치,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어, 주행 환경에 따라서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각종 다이얼과 버튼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오버랜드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서스 작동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추가 장착을 해주셨고요. 위쪽에 썬루프 작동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이 있다든가 모터에서 이음소리 없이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지프의 그랜드체로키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개인적으로 오늘 준비한 스펙 대비했을 때 가격 또한 굉장히 매력적이었지만 현재 관리 상태가 굉장히 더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엔진 미션이라든가 뭐 조향 쪽, 하체 쪽에 특별한 부분 없이 연식이나 주행을 감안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컨디션으로 잘 준비가 돼 있었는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 저희 쪽 전시장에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관련 어떠한 문의사항이라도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